Hello everyone, this is 임익기. 자, 이번 시간에는 그 삼십이 강 쉼표 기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쉼표는 물론 그 쉬는 뉘앙스가 있지만 다른 뉘앙스도 가지고 있어요. 자, 보통은 그냥 쉬는 거예요. 끊어 읽죠. 두 번째는 병렬 관계를 나타내는 쉼표가 있어요. 병렬 관계. 두 번째 병렬 관계. 세 번째는 쉼표를 기준으로 동격이 되는 경우가 있죠. 자, 첫 번째. 자, 일반적인 쉼표는 쉬는 겁니다. Because she is kind, I like her. 그녀가 친절하기 때문에 나는 좋아한다, 그녀를. 자, 쉬는 쉼표니까 끊습니다. Owing to her laziness, we could not arrive at the airport in time. 자, 그녀의 게으름 때문에 우리는 도착할 수 없었다, 공항에 정각에. 아, 제 시간에. She raised her hand, crying loudly. 그녀는 올렸다, 손을 크게 울면서. For example, a video about some issue may be controversial. 예를 들어 비디오는 몇몇 이슈에 관한 논쟁적일지 모른다. This may not strike Europeans as much of an insight. For Europeans, landscape is so much of a blend. 자, 이것은 치지 않을지도 모른다. 자, 이게 동사죠. 유럽인들을 유럽인들을 그 육체적으로 때리는 게 아니고 유럽인들의 마음을 강타하지 않을지도 모른다. 마음을 때리지 않을지도 모른다. As much of an insight, 통찰력으로부터 나오는, 이 from의 뉘앙스예요. 통찰력으로부터 나오는 많은 것으로서. 자, 이게 부사구가 되죠. 부사구입니다. 문장 형식은 삼형식이죠. 자, 이것은 유럽인들의 마음에 에, 감명을 주지 않을지도 모른다. 이런 말이죠. 이것은 때리, 때리지 않을지도 모른다. 유럽인들을. 요 말이, 요거는 유럽인들의 마음을 강타하지 않을지도 모른다. 이것은 유럽인들의 마음에 감명을 주지 않을지도 모른다. 요런 말이에요. 통찰력으로부터 나오는 많은 것으로서. 왜냐하면 유럽인들의, 아, 유럽의 풍경이 so much of a blend, 혼합으로부터 나오는 많은 것이기 때문에. 자, 쉼표는 쉬는 쉼표 여섯 끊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병렬 관계를 나타내는 쉼표를 보도록 하, 하겠습니다. 자, 병렬 관계를 나타내는 쉼표는 쉬는 기능 플러스 병렬 관계예요. 자, 시기는 시지만 포커스는 병렬 관계예요. 자, 진하게 해놨죠, 병렬 관계. I met Sumi, Tom and Jane yesterday. 자, 나는 만났다 수미와 탐과 제인을 어제. 병렬 관계는 세 개죠. 제인, 탐, 수미. 항상 기준을 뒤에 거, and 기준으로 뒤에 거에서 앞으로 가는 거예요. 기준은 제 뒤에 겁니다.
He died of disease, hunger and disappointment. 그는 죽었다. 음, 질병으로, 배고픔으로, 실망으로. 기준은 항상 뒤에 거예요. 그 기준이 첫 번째 요거, 요거 요렇게 됩니다. 순서가 일, 이, 삼 하지 말고 일, 이, 삼 요렇게 뒤에서 이렇게 거슬러 올라갑니다. 삼 번 The act of communicating is always a joint creative effort. 자, 의사소통의 행위는 항상 합동의 창의적인 노력이다. 병렬 관계는 creative joint가 되죠. This meant opening doors for women, allowing them to exit from elevators, bus, and so on. 자, 이것은 의미한다. 여는 것을, 문을 여성을 위해 허락하는 것을, 그들이 나가도록 엘리베이터로부터, 그리고 기타 등등. 자, 병렬 관계 끝에 A 쉼표 B 쉼표 and C가 나오니까 요거, 요거, 요거 세 개 다 목적어가 되겠죠. 이것은 의미한다. A를, B를, 그리고 C를. Number five. When they heard a tape recording of a stranger, they began to sing um, sooner, sang more songs, and overlapped their songs with the playback more often than they did on hearing a neighbor's song. 그들이 들었을 때 테이프 레코딩을 낯선 사람으로부터 그들은 시작했다. 노래하는 것을 더 빨리. 자, 노래하는, 자, 노래했다. 더 많은 노래를. 그리고 오버랩했다. 그들의 노래를. 자, 병렬 관계가 세 개죠. 자, 세 개 다 과거형이에요. Overlap, sang, began이 되죠. 일, 이, 삼이 됩니다. 그들은 시작했다. 더 빠르게 노래하는 것을. 그들은 불렀다. 더 많은 노래를. 그리고 오버랩했다. 그들의 노래를. playback으로. 더 자주 그들이 했던 것보다 듣자마자 이웃의 노래를, 이렇게 됐죠. 자, 병렬 관계는 A 쉼표 B 쉼표 and C가 되는 거죠. 자, 동격을 나타내는 또 쉼표가 있죠. 동격. A 쉼표 B에서 A하고 B가 같다는 얘기가 되죠. Number one, Ransom Olds, the father of the Oldsmobile, could not produce his horse, horseless carriages fast enough. 랜섬 올드는 아버지인 올드모바일의, 자, 요거는 동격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 다음에 뒤에 쉼표는 쉬는 거죠. 자, 올드모바일의 설립자인 아버지인 랜섬 올즈는 생산할 수 없었다. 그의 말없는 마차를 충분히 빠르게.
자, 이게 이제 동격이죠. 진하게 된 부분이. She married Raymond Woodard, uh, Woodard, Woodard Brink, a young mathematician professor she had met in Moscow, Idaho, many years before. 그녀는 결혼했다. 레이몬드 우다르드 브링크와 어린 수학 교수인. 자, 여기 대시 생략됐네요. 그녀가 만났던 모스크바에서. 자, 요거는 쉬는 쉼표죠. 쉬는 쉼표. 아이다호. 아이다호 모스크바에서 이렇게 되죠. 수년 전에. 자, 아무튼 여기 나오는 빨간색으로 된 쉼표는 동격입니다. 두 개, 앞에 거 뒤에 게 같게 되죠. Number three, she has an aim to be a millionaire. 그녀는 갖고 있다 목표를. 어떤 목표냐 하면 백만장자가 되는. 자, 이 두 가지가 병렬, 아, 저 동격이 되죠. Miss Kim, on our English teacher is very kind. 어, 미스 킴은 우리 영어 선생님인 매우 친절하다. 요거는 동격의 쉼표지만 요거는 쉬는 쉼표죠. 그러니까 여기서 끊어줍니다. I tend to blame others instead of me when things are not going well. A foolish thing to do. 나는 비난하는 경향이 있다. 다른 사람을 나 대신에 일들이 잘 가지 않을 때. 어리석은 것인 할. 자, 지금은 빨간색. 다른 사람을 비난하는 경향이 있다. 요게 어리석은 일이죠. 할 어리석은 일이죠. 그러니까 병렬 관계는 진하게 된 부분 I tend to blame others 하고 a foolish thing to do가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실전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today. See you tomorrow.